숏폼 열풍이 불러온 변화들, 10초 영상에 몰리는 돈과 인재들, 그리고 새롭게 뜨는 직업들. 이제는 1분도 긴 시대. 10초 안에 승부가 갈리는 숏폼 콘텐츠가 사람들의 일상을 점령하고 있다. 틱톡, 인스타, 릴스, 유튜브 쇼츠 등 누구나 한 번쯤 본 그 영상들 속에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수익과 커리어라는 거대한 흐름이 담겨 있다. 최근 공개된 한 리포트에 따르면 국내에서 숏폼을 본 적 있는 사용자의 비율이 무려 82.7%에 달했다. 1년 전보다 무려 13% 이상 상승한 수치다. 숏폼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고 그에 따라 콘텐츠 제작을 넘어 새로운 직업들도 속속 등장하고 있다. 광고와 콘텐츠의 경계가 흐려진다. 숏폼 마케터의 부상. 짧은 시간 안에 제품과 브랜드의 매력을 전달해야 하는 숏폼 시장에선 기존 광고의 룰이 통하지 않는다. 재미 플러스 정보, 소비 유도까지 한 번에 터트려야 하기에 이제 기업들은 숏폼 전담 마케터를 적극적으로 영입 중이다. 실제로 숏폼 기반 마케팅 전문 기업 쇼트는 최근 티르티르의 색조 제품을 AR 필터와 연계해 이용자 참여형 캠페인을 기획했고, 이는 단기간에 1억 건이 넘는 뷰와 함께 글로벌 판매 1위라는 성과로 이어졌다. 이처럼 숏폼 마케팅은 단순 노출이 아닌 매출로 직결되는 시대에 돌입했다. 쇼트는 삼성전자, 현대차 등 대기업 광고도 소화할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2024년 연매출 160억 원 이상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3배 성장이라는 성과를 냈다. 이에 따라 숏폼 마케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등 다양한 관련 직무도 전문 영역으로 분화되고 있다. 짧지만 강렬한 서사, 숏폼 드라마, 제작 인력도 각광. 긴 호흡이 아닌 빠른 몰입을 요구하는 숏폼 드라마도 떠오르고 있다. 이 분야에서는 기존 드라마 작법과는 완전히 다른 속도감 있는 스토리텔링과 압축된 감정 연출이 요구된다. 스푼랩스가 선보인 숏폼 OTT 플랫폼 비글루는 단기간에 50편이 넘는 오리지널 드라마를 출시하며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줬다. 비글루의 인기작들은 3분 내외의 짧은 러닝타임 속에서도 흥미진진한 전개와 자극적인 소재로 조회수를 견인했다. 이처럼 숏폼 드라마 시장의 급성장 속에 숏폼 전문 PD, 각본가, 영상 편집자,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등 새로운 제작 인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 숏폼 특화 제작 경험인 인력은 관련 기업들 사이에서 스카우트 대상이 되며 숏폼 콘텐츠는 이 풀타임 창작자의 시대를 여는 중이다. 데이터와 분석도 숏폼 시대에 맞춰 진화. 숏폼 시장이 커지면서 숏폼 데이터 분석가라는 새로운 직업도 등장했다.
단순 조회수뿐 아니라 해시태그 반응률, 시청 지속 시간, 타겟 관심도 등 복합 데이터를 바탕으로 플랫폼 운영과 콘텐츠 전략을 세우는 직무다. 이 직업은 마케팅뿐만 아니라 숏폼 플랫폼, 콘텐츠 제작사, 커머스 연계 기업 등에서도 핵심 전략 인재로 각광받고 있으며 숏폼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도와 데이터 해석력이 요구된다. 틱톡을 운영하는 바이트댄스는 라이브 콘텐츠 전략 기획자나 콘텐츠 퀄리티 평가 전문가 등 숏폼 기반의 다양한 직군을 적극 채용 중이다. 이는 단순 크리에이터뿐 아니라 숏폼 콘텐츠 전 생태계를 아우르는 전문가 수요가 있다는 방증이다. 정부도 발빠르게 숏폼 인재 양성 지원 나서. 숏폼 콘텐츠는 빠른 제작 주기와 낮은 제작비, 높은 전파력으로 소규모 창작자에게도 기회의 문을 열어준다. 이에 따라 정부기관과 교육기관도 숏폼 전문가 양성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대표적으로 에듀윌 국비교육원 구로센터는 숏폼 콘텐츠 기획, 영상문법, AI 활용 제작법 등 숏폼 크리에이터 양성을 위한 전문 교육과정을 운영 중이다. 이는 향후 MZ세대를 중심으로 숏폼 기반 커리어가 본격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짧은 게 대세다. 짧지만 영향력은 더 커진 숏폼 콘텐츠 산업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을 재편하고 있다. 10초 안에 소비자를 사로잡는 시대. 그 안에서 새로운 직업, 새로운 창작자, 새로운 기회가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어나고 있다.